오늘은 시연이가 선생님한테 타투를 해준다고 해서 오늘 해볼게요. 팔! 어디다 하지?
아무 때나 하세요.
음, No!
꼴등이 해보세요. 아, 어차피 마스크 끼고 안 보이네.
여기, 여기 해볼게요.
네, 여기 뭐 할 건가요?
네.
고양이 중에 하나 고르세요.
음, 되게 귀여운데. 시연이가 추천해주세요.
음, 선생님은 여자니까 빨간색 같아요.
걘 강아지잖아.
네, 강아지.
네, 보여주세요, 강아지. 어떻게 생기는지.
그러면 고양이 발바닥 하실래요?
네, 고양이 발바닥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거 해볼게요.
뼈다귀하고 둘이 해드릴까요?
와우. 그러면 이제 자르는 거죠?
그럼 일단, 아, 그럼 일단 비닐 떼야
오케이.
비닐을 떼야 되지. 이렇게 잘라, 대충 잘라주시고요.
네, 안 없어지게. 너무, 너무 끝에까지 다 자른 거 아니야? <laughs> 여기를 나누나요?
이렇게 잘라서 물티슈
그래서 이렇게.
대충 잘라주시면 됩니다.
잡고는 이렇게. 네.
이제 고양이 발바닥 어디에, 어디에 붙일까요?
그리고 물티슈가 하나 필요하대요.
고양이 발바닥은요?
음, 여기, 여기. 여기다가 해주세요.
여기다가요?
네, 거꾸로 올리는 거죠? 음, 이렇게 하고. 물이 많이 없는데요?
그냥 아무렇게나 하면 네, 꼭꼭 눌려주세요.
<laughs> 하면 돼요. 아! 선생님! 살려주세요! 시연이가 저 때려요!
뭘 때린다는 거예요? 안 때렸는데 그냥 꾹 눌리는 중인데.
선생님 공주라서 아프다고.
뭐가 공주예요?
<laughs> 어, 아직 안 된 거 아니야?
한번 볼까요?
제대로. 아이! 대박! 이렇게 고양이가 절 밟고 지나간 것처럼 됐어요.
그럼 뼈다귀는 얼굴에 붙이세요.
뼈다귀. No, 뼈다귀는 여기 해주세요.
그러면 재밌게 여기에 붙이세요, 선생님이랑.
와야, 내가 왜 다른 사람들이 너가 해주는 걸 안 했는지 알겠어. 얼굴에다 하니까 그런 거지. 그 다음 팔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다, 여기다 해드릴까요?
사람들이 나 이상하다고 생각하면 어떡해.
왜요? <laughs> 이상하게 만들어야죠, 선생님.
왜 나는 왜 뼈다귀가 여기 있지?
<laughs> 뼈다귀가 엄청 조그만해졌겠죠?
이렇게. 저 사람 왜 뼈다귀를 붙이고 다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해. 응. 우와, 진짜 잘 된다. 우와, 보이시나요? 이 뼈다귀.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해달라 그러면 한 얼마 정도 해줄 수 있나요?
네. 백만 원에 하세요.
Oh my god.
여기다 숨겨놔야죠.
너무 비싼 거 아니냐고.
안 돼요. 이거 제가
이만. 안녕.
다음엔 엄청 큰 것도 해드릴게요.
네, 안녕. <laughs> 안녕.